용한수학의 용용이들, 꿈을 지닌 넌 누구보다 밝게 빛날 겁니다. 개념원리 수 일 페이지 십이 쪽. 그렇죠? 이 녀석 한번 보세요. 익혀드릴 게 있습니다. A의 영 제곱은 일입니다. 저 뒤에 나오는 내용인데 지금 여기 익히세요. m 루트 a라는 것은 a의 n분의 일 제곱이다. 물론 이 녀석이 오류가 안 생기려면 밑은 영보다 큰 범위, b도 영보다 큰, 이건 밑 범위입니다. 그리고 지수는요, m과 n은 이 이상의 자연수 범위에서만 음, 생각할 거예요. 물론 이제 실수까지 확정되지만 지금은 이거 범위로 할게요. 그래서 만약에 m 루트 a의 n제곱이다 친다면 이 녀석은 a의 n제곱에다가 지수에다가 n분의 일을 곱하면 돼요. 그래서 a의 n분의 n제곱, 이 정도는 꼭 기억하세요. 이거 가지고 일 번 유도해 볼게요. 일 번의 좌변 봐봐봐. 좌변은 지금 n 루트 a의 전체 n제곱 따라오죠? 이 책에 있는 겁니다. 이거 한번 소괄호 봐봐봐. 이거 밑이라고 부릅니다. a를 밑으로 하는 앞에 n이 있다는 건 지수에 n분의 일을 곱해주면 돼요. 이렇게. 거기에 n제곱인 거야. n, n 약분되죠? 계산하면 a의 일 제곱. 그래서 a가 되는 거야. 알겠지? 이렇게 할 거예요. 책에는 정, 이 책 설명에는 정의로 풀어놨거든요. 이 설명이 좀 어려워서 선생님이 저 뒤에 나오는 이거 지수로그의 성, 정의 말고 성질로 좀 풀 거예요. 공부를 좀 해보면 내가 정의로 풀어드릴게요. 두 번째, 이번에 좌변 한번 봐봐. 지금 n 루트 a 곱하기 n 루트 b가 돼 있죠. 곱하기 돼 생략된 거예요. 그래서 앞에 거는 a 몇 제곱? n분의 일 제곱. 알겠지? 두 번째 건.
B
그렇지. b를 밑으로 하는 n분의 일 승 또는 일 제곱, 일 승, 옛날 사람들 일 승. 지수 법칙이네. a 곱 b의 몇 승? n분의 일 승. 지수 법칙 맞죠? 음, 이렇게 쓰는 거예요. 다시 바꾸면 이 녀석은 n 루트 a 곱 b라고 쓸 수 있는 거예요.
어,
오, 그렇지. 좀 낯설죠? 자주 하다 보면 익숙해집니다. 얼른 익숙해지자. 삼 번의 좌변 한번 볼게요. n 루트 b분의 n 루트 a인데 분모는 n의 몇 제곱? 아, b의 몇 제곱?
B M
옳지, 잘하셨어요. n분의 일 제곱, 분자는 a의 몇 제곱? n분의 일 제곱인 거야. 지수법칙 b분의 a의 전체 n분의 일 제곱이 되는 거예요. 다른 말로 n 루트 b분의 a가 되는 거예요. 알지, 그치? 어, 좀 낯설죠, 그죠?
네.
여기 n분의 일이 이렇게 아래 거듭제곱 앞에 n 들어갑니다. 네 번째, 사 번 한번 봐봐봐.
네.
사 번은 뭐냐면, 한번 더 적어드릴게. n 루트 a의 전체 n제곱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 녀석은 소괄호 값은 요거 소괄호 있죠? 이 녀석은 a 몇 제곱?
그렇지. n분의 일 제곱에 전체 m제곱이 되어 있거든. 다시 바꾸면 a를 밑으로 하는 n분의 m제곱인 거예요. 헉, 이 녀석은 n 루트 a의 m제곱인 거예요. 그래서 중삼 때 중삼 교육과정이 있어요.
네.
루트 만약에 a의 전체 제곱이랑 루트 a 제곱은 항상 성립하는 게 아니라 a가 영보다 클 때만 성립해요. 그것도 중삼 교육과정이 있단다. 차이가 조금 나요. 밑이 영보다 큰 거, 밑이 음수면 항상 성립하는 게 아니거든.
네.
이것도 나중에 하다 보면 보이게 될 거예요. 다섯 번째. <clears throat> 오 번의 좌변 한번 봐봐봐. 이 녀석은 m 루트 n 루트 a가 돼 있네.
O
이거부터 한번 보세요. 안에 거부터. 다시.
M
이거 점선으로 표현하는 건 a 몇 제곱?
A M
그렇지. n분의 일 제곱인 거야. 근데 밖에 m이 있잖아.
네.
그래서 a의 n분의 일 제곱에다가 지수에다가 n분의 일 곱하면 돼요. 괜찮나? 그래서 이거 a의 mn분의 일 제곱, 다른 말로 m 곱 n 루트 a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괜찮지? 또는 이렇게 쓰기도 해요. 이 녀석을 지수법칙을 좀 이용한다면 a의 n분의 일 제곱의 전체 n분의 일 제곱 써도 괜찮지? 다 썰죠? 외우지 마.
네.
외우라고 적어주는 거 아닙니다. n 루트 a의 n분의 일 제곱. 다시 한 번 더 쓰면 요 근호 안의 값은 m 루트 a라고 써도 괜찮죠. 내 마음대로 이용할 수 있어야 돼요. 책이 없는 거가 제거습니다.
네. 네.
자, 마지막 오 번, 어, 육 번이죠. 육 번 해볼게요. 이것도 외우지 마세요.
네.
좌변 한번 보세요. 다음에 익숙해지면 우변도 한번 보여드리고 우변으로 좌변 만들어 볼게요. 우선 여기에는 뭐가 되냐면 엠피 루트 a의 엠피 제거되어 있어요.
M
그래서 이건 a의 엠피 제곱에다가 지수에다 뭘 곱해?
M P
엠피분의 일을 곱해. 피피 약분되죠. 그래서 a의 n분의 m 이걸 다시 바꾸면 n 루트 a의 m제곱. 십이 쪽에 사 번 한번 보세요. 거듭제곱의 대소관계. 야, 대소가 너무 중요하다.
네.
크고 작고를 판단하는데 이게 사실은 함수로 판단할 수 있어요. 이 녀석이 이상의 자연수라고 되어 있지. 이거 베스트 풀이가 사실은 우리 아이들이 배웠던 무리함수.
어.
무리함수 배웠어, 안 배웠어? 배웠지. y 루트 x. 제가 했었잖아요. 그죠? 오늘 수능에도 나옵니다. 무리함수 나왔고요. 이게 지금 이가 생겼댔지. 그죠? 이건 제곱해서 x가 되는 그 제곱근을 나타내는 거거든. 근데 이 다음 버전은 이 교육과정에는 없어요. 하지만 내 제자들한테는 내가 가르쳐 주고 싶어요. 근데 기본기가 안 되면 내가 우리 아이들한테 가르쳐 줄 수가 없단다. 이 녀석의 y는 삼 루트 x란다.
알겠지?
네.
교육과정이 없고요. 학교 선생님 다 안 가르쳐. 관심 없으면 대학 가서 배우는 내용인데 지금 배우고 가세요. 제발. 알았지? 그래서 공부를 좀 하세요. 힘들죠, 혼자 공부하면.
네.
힘든 건 나도 아는데 나도 그걸 겪었단다. 누구도 다 겪는다. 그걸 겪어야 됩니다. 반드시. 이 초록색 함수가 y 루트 x인데 이제 앞에 사 루트 x가 있어요. 이 녀석은 네 제곱에서 x가 되는 양의 네 제곱근이라는 표현을 쓰게 돼. 그래서 여기까지는 이제 미적분 들어가야 배울 내용이지만 지금도 내가 조금 조금씩 가르칠 거예요. 조금씩. 그래서 그 세제곱에서 y equal 삼 루트 x라는 것은 x의 양수, 영, 음수 다 대입해도 되거든. 우리 세제곱근 했잖아. 세제곱에서 양수가 되는 거 하나, 세제곱에서 영이 되는 것도 하나, 세제곱에서 음수가 되는 것도 하나. 제곱근 했지. 스스로 공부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 여기까지 간다고. 공부를 혼자 공부 안 하면 내 말 못 하던데. 그래서 제일 좋은 풀이는 맞아요. 그래프입니다. 어떻게든 한 번을 하든 두 번을 하든 내가 해줄, 해주긴 해줄 거야. 내 제자면. 자, 이번에는 이거 법칙으로 받아들일 거예요. 자, <clears throat> 근데 이 범위 없으면 쓰면 안 된대.
네.
이 스타 원 범위가 업그레이드돼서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 A가 음수, B가 음수일 때가 성립하는 경우가 있다.
네.
단 N은 홀수인 경우는 성립하는 경우가 있단다. 굉장히 어려워질 겁니다. 알겠지? 그러면 선생님처럼 세제곱근 앞에 배웠던 n번 곱해서 A가 되는 n을 짝수일 때하고 홀수일 때를 분리를 여섯 개로 착 해서 정리정리 탁 머릿속에 다 있어야 돼요. 그게 헷갈리면 이런 수학을 할 수가 없어요. 알겠나? 악순환의 고리 걸린단다. 악순환의 고리. 여러분들 선생님 해줄 수 있습니다. 지금은 안 할 거예요.
네.
자, 스타 일 범위에서 지수에다 뭘 곱할 수 있냐면 n분의 일을 곱해도 부호가 안 바뀐다고 생각하세요.
네.
지금 좌변은 뭐냐면 이거잖아.
네.
A 일 제곱이 아니 B의 일 제곱보다 큰 경우가 있대. 그런데 지수에다가 n분의 일을 곱해도 그 등식은 성립한다는 거야. 그냥 법칙으로 받아들이는 거야. 법칙으로. A의 n분의 일 제곱은 n 루트 A잖아요. n 루트 B잖아요. 이렇게 쓰는 거야. 어? 이거 어디서 보면 많이 본 것 같아요. 맞아요. 중삼 때 교육과정이 있어요. A가 B보다 클 때 중삼 때는 아무 생각 없이 외우거든. 루트 A가 커요? 루트 B가 커요? 루트 A가 크죠. 증명도 굳이 하지 않겠습니다. 이거 배웠잖아. 교육과정 있어요. 안 그래요? 그것도 있잖아. 루트 A가 루트 B보다 클 때 A가 B보다 크다. 단 해가지고 그것도 있어요. 책에. A가 영보다 크고 B도 영보다 클 때만 성립하는 거. 교육과정이 있단다. 여기는 어떻게 넘어갔냐면 사실 지수에다가 n분의 일을 곱한 거고요. 이분의 일을 곱한 거야. 알겠니?
네.
이 녀석은 지수에다 뭘 곱한 거냐면 제곱을 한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한글로 대부분 외우지. 아, 이 녀석일 때는요. 아니, A다가 이 지수에 이를 곱하고 이를 곱하면 A, B 남잖아요. 그런데 이걸 업그레이드 버전 한 다음에 y 루트 x 설명하는 거야. 봐봐. y 루트 x 그렇게 알죠? A를 일로 잡고 B를 이로 잡아봐. 일일 때 함수값이 커요? 이일 때 함수값이 커요? 그래, 이거잖아요. 그 함수까지 올려서 생각해야 된다고.
안 그래요?
네.
함수 위에서 설명할 수 있다고. 중삼 내용이지만 고일 때 배웠던 무리함수 위에서 설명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것도 맞는데 이제 법칙으로 지수의 양변에 똑같이 n을 곱하든 n분의 일을 곱하든 그 등식을 성립한다는 거야. 또는 심지어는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는다는 거예요. 알겠니?
네.
필수 일 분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페이지 십사 쪽. 자, 우리 아이들 육십사의 세제곱근이라는 이 단어를 봤을 때 얘를 읽으라 한다면 이렇게 쓰실 수 있어야 돼요. x를 세 번 곱해서 육십사가 되는, 세 번 곱해서 육십사가 되는 x는 무조건 세 개 있어요. 근데 실수는 무조건 한 개 있어요. 자, 보세요.
네.
일반합니다. x세제곱 마이너스 사 세제곱 이퀄 영 인수분해 x 마이너스 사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플러스 십육 이퀄 영까지 따라오죠? 얘는 실근이잖아. 실근 x는 얼마요? 사. 이 뒤는 허근이에요. 그 이유는 쓴다면 판별식 d를 한번 써볼게. x계수 제곱 사 제곱 마이너스 사 a, a자리 일, c자리 십육이면 어, 음수 되는 거 알겠나요?
네.
맞죠? b제곱 맞죠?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니까 음수 맞죠? 이건 허근이거든.
네.
그래서 허근 두 개 다 적어줘야 돼. 총 세 개를 적어줘야 돼요.
어,
알겠니? 서로 다른 두 허근을까지 적어줘야 육십사의 세제곱근 세 개가 나옵니다. 세 번 곱해서 육십사가 되는 건 무조건 세 개 나오는데 실근은 한 개지. 허근은 두 개. 자, 빠르진 않죠?
네. 네.
자, 얘도 읽어내실 수 있어야 돼요. 공부를 하면 읽어낼 수 있을 겁니다. 선생님 기본기 설명을 했어요. 얘도 마찬가지야. 어떤 수 y를 네 번 곱해가지고 마이너스 팔십일이 되는 y를, y를 마이너스 팔십일의 네 제곱근이라고 부른다고. 그럼 네 제곱에서 마이너스 팔십일이 되는 건, 자, 생각해봐. 짝수번 곱해서 음수가 되는 수는 실근은 없어요. 허근만. 허근 y는 네 개가 존재해요. 실근은 없어요.
어,
실수인 거 없다는 말이 yes, 맞아요. 얘는 맞네. 자, 리을 해볼까?
네.
이 스타스를 읽어낼 수 있어야 돼요. 이것도 마찬가지야. 어떤 수? 또 그냥 x를 할게요. x를 세 번 곱해서 마이너스 팔이 되는 수. 홀수번 곱해서 음수가 되는 실수는 몇 개? 하나. 허근은 몇 개? 두 개. 내용 정리. 어, 빨리빨리 하세요.
네.
물어보면 딱 답변 안 나오면 그거 공부 안 한 겁니다. 선생님은 프로거든. 물어보면 알아요. 너는 모를 것 같지? 너도 어떤 분야의 전문가가 돼보세요. 그 전문가라는 사람들은 비전문가한테 하나만 딱 물어봐도 알아요. 너도 네 전문가, 어떤 분야는 전문가 돼보세요. 나는 수학 전문가. 그래서 이건 x 플러스 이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사는 영까지. 실근은 존재하지. 음, 실근 x는 마이너스예요. 근데 뒤에는 똑같이 판별식 d를 써보면 음수가 나온단다. 이므로 어떤 근? 그렇지. 허근이 돼요. 그 총 세 개를 다 적어줘야 돼. 마이너스만 적어주는 게 아니고 역시 두 허근까지 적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것도 틀렸습니다.
리을 한번 볼까? 마이너스 오의 세제곱근도 마찬가지야. 얘 스타 사를 한다면, 스타 사를 leading을 한다면 역시 어떤 수 y를 세 번 곱해서 마이너스 오가 되는 수, 홀수번 곱해서 음수가 되는 실수는 하나 존재하죠. 내가 저번에 시간에 수업할 때 이렇게 설명했지. 이런 정도 암산할 수 있는 정도 기억나지? 그러니까 업그레이드 버전이야. 마이너스를 대입 그냥 마이너스 y 발 대입했을 뿐이에요. 넘겨서 인수분해 할 수 있거든. 그죠? 근데 이거 바로 일반화시키면 다시 홀수번 곱해서 음, 음수가 되는 실수는 실수, 실근은 무조건 존재한다. 실수 y는 이게 세제곱 루트 마이너스 오라고. 얘는 음의 실수입니다. 얘는 근호 안의 값이 음수라고 허수가 아니고 근호 값이 음수지만 홀수 제곱이잖아. 다시 홀수번 곱해서 음수가 되는 실수는 하나 존재한다고요. 알겠니? 그래서 옳은 걸 찾으란다면 맞아요. 니은과 리을만 맞다.
There is no mathematical formula. You have to be faithful to reality to see the future.